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학년 체육쌤 이네쌤이에요. 이 시간에는 우리 이 학기 때 어떠한 종목을 배우는지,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다음 수행평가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일 학기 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종목들을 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새로운 종목을 선생님이 또 선정을 했거든요. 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학기에 배우는 종목으로는 첫 번째로는 저글링입니다. 삼 구 저글링, 공 세 개를 가지고 저글링을 하는 건데요. 좀 오해를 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 부모님들도 그렇고, 뭐 우리가 서커스 다니냐, 학생들이 서커스 하는 애들도 아닌데 왜 저글링을 배우냐 하는데, 어, 저글링은 엄연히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교과서에도 저글링이 실려 있고요. 저글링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어려워요, 생각보다. 어렵지만 또 선생님하고 또 한 단계씩 또 이렇게 배워가는 또 재미가 있으니까요. 잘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글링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선생님이 내주는 과제를 영상으로 제출을 하고 공 세 개를 가지고 저글링을 몇 초 동안 하는지 과제로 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등교를 나중에 언젠가 할 거예요. 무엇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세 가지 도전 활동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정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학기 마지막에 했던 다트, 다트가 들어가고요. 나무젓가락으로 고무줄 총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고무줄 총 사격을 할 겁니다. 선생님이 만들어봤어요. 생각보다 명중률도 높고 재밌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종이컵으로 탁구공 받기 하는 도전 활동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세 가지를 연습을 해서 수행평가를 봐서 어, 점수를 줄 생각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도전 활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체육에는 다섯 가지 영역이 있어요. 건강, 도전, 경쟁, 표현, 안전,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 그 중에 도전에 해당하는 겁니다. 도전 활동에는 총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체조 같은 동작 도전 활동, 수영, 육상, 뭐 양궁, 다트 이런 거 같이 기록을 세우는 기록 도전 활동, 유도, 태권도 같이 몸으로 겨루는 그런 것들을 투기 도전 활동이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는 도전 활동을 통해서 신체 수련 능력을 성장시킬 수 있어요. 신체 수련 능력이 어떻게 성장을 하느냐? 자, 그러면 신체 수련 능력이 어떻게 성장하느냐? 어, 첫 번째로 시도합니다. 달리기를 예를 들게요. 나는 오십 미터 달리기를 팔 초 안에 뛸 거야 라는 목표를 가지고 시도를 하게 되죠. 달리기를 막 뛰었는데 팔 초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래서 분석하게 되죠. 내가 왜 안 나왔을까? 어, 자세가 이게 안 좋았나? 달리기 주법이 안 좋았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이제 극복하게 되죠. 훈련을 통해서 어, 안 됐던 것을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어, 훈련을 해서 극복을 한 다음에 이제 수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시도를 하게 되고 분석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사이클이 돌면서 어, 자신을 이겨나가는, 극복해나가는 그러한 것들이 어, 도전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얻어야 될 것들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어떤 것이 성장할까요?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던 거, 그쵸? Grit입니다. Grit. Grit은 열정적 끈기라고 했죠. 우리들이 무엇을 하든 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어, 그런 것을 grit이라고 했죠. 어, 이건 나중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어, 등교하게 되면 다시 한번 gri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도전 활동을 통해서 얻어야 된다라는 것들을 알고 활동을 하면 조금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수행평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삼 구 저글링 평가는 총 사십 점이고요. 이 중에 이십오 점은 과정평가입니다. 선생님이 연습하라고 하는 것을 영상을 찍어서 제출을 하는 거예요. 타바타보다는 어렵진 않을 거예요. 연습을 해서 제출을 하는 게 이십오 점. 그 다음에 십오 점은 세 개, 공 세 개로 저글링하는 시간을 재는 어, 그것이 십오 점입니다. 타바타는 과정평가를 조금 점수를 적게 줬는데 이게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열심히 꾸준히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점수를 좀 더 주기 위해서 영상을 제출을 잘하는 학생들을 점수를 많이 줄 수 있도록 어, 점수 배, 배점을 조금 높여놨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 도전 활동도 마찬가지로 사십 점입니다. 세 가지 도전 활동을 뭐 하나가 망했다고 해서 점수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뭐 셋 중에 B 하나 맞아도 A가 나올 수 있고 이렇게 점수를 계산하는 게 있거든요. 나중에 그거는 선생님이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도전 활동도 사십 점으로 배점을 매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논술형 평가는 이십 점으로 지난번보다 대폭 점수가 줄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이 학기 때 하려고 했던 활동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해줄게요. 일단 첫 번째로 비대면 체육대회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계획도 다 해놨고 허락도 다 맡았는데 취소가 됐습니다. 네, 코로나가 더 심해져서 안타깝게도 우리 체육대회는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 취소가 되었고요. 대신 스포츠클럽 대회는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시간을 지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켜보고 다시 한번 이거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어, 지켜줘야 될 사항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온라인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입니다. 재미없을 수도 있고 재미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떻게든 선생님이 최대한 노력을 하겠지만 당연히 우리 만나서 하는 것보다는 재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적극적으로 참여를 많이 해 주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과제 제출 기간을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일 학기 때는 처음이니까 과제 제출 기간을 이렇게 많이 기간을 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늦게 막 한꺼번에 제출하는 애들도 시간을 지킨 학생들하고 시간을 지키지 않고 늦게 낸 학생들하고 똑같, 점수가 똑같아 버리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과제 제출 기간을 딱 주고 이걸 넘었으면 받지 않는 걸로 선생님은 이번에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제 시간에 잘 제출한 학생들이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온라인 수업하는 이유가 뭔지는 알죠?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또 온라인 수업이라고 막 빨리 다 듣고 밖에 나가서 막 놀고 그렇게 하지 말고요. 되도록이면 집에서 어, 자기 몸을 잘 지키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자기 신의 몸을 좀 잘 지켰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좀 무언가를 만드는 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을 꼭 챙겨서 그것을 꼭 만들어서 인증샷을 선생님한테 꼭 잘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글링이 무엇인지, 저글링의 역사에 대해서 이것저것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저글링 이론 수업입니다. 지루할 수 있겠지만 최대한 재미있게 한번 해볼게요. 이론 수업이 끝나면 이 다음 주부터 저글링 수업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